안녕하십니까, 고보정입니다. 신동아방송 인천티비는 전자결제대행 전문기업인 에이치투페이와 자영업자 맞춤형 플랫폼 결제 시스템 구축 및 언론 홍보, 마케팅을 지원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지난 십일월 사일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식은 신동아방송 인천티비와 에이치투페이가 업무 협약을 통해 현재 모든 자영업자들의 매출 악화로 인한 인건비 증대, 세금과 카드 수수료의 부담으로 하루하루가 사업주의 몫으로 커져만 가고 있는 실상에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신동아방송 인천티비와 에이치투페이가 함께 자영업자들의 이익을 위한 특별한 홍보 전략을 통해 매출 증대와 다양한 전자결제 서비스를 제공해 인건비 절감과 동시에 세제 혜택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 상호 협조하기로 한 것입니다. 에이치투페이는 전자결제 솔루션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보유한 기업으로 현재 페이 통합결제 서비스와 현금 아이씨 결제 특허를 통해 가맹료 수수료 절감 및 높은 수준의 소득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피지 서비스 기업으로 자영업자가 직접 여러 카드 회사와 개별 계약과 심사를 받고 카드 결제를 붙여야 하는 불편을 없애기 위해 자영업자를 대신하여 통합 결제 서비스를 적용하도록 지원하는 전문 기업으로 에이치투페이 통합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며 전자결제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김대환 에이치투페이 대표는 이번 신동아방송 인천티비와의 협약을 통해 자영업자들을 위해 전자결제 서비스 시장에서 다양한 파트너사의 협력을 유도하고 새로운 고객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이번 엠오유를 계기로 결제 솔루션 사업 영역 전반으로 확장해 플랫폼 사업 다각화에 나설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민준 신동아방송 인천티비 회장은 이번 에이치투페이와의 상호 협약으로 신동아방송 인천티비와 제휴기업들의 언론 홍보 및 마케팅과 수납 및 결제의 편의성이 극대화될 것으로 보인다며 추후 다양한 파트너사와 큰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